어차피 다들 고만고만하면서.
손톱보다 더 작지만 엄청난 너의 존재감.
되게 캠핑 저 처음 오는데 되게 멋지네요.
저도 에코 부탁드려요. <laughs> 안녕히 내게 말하지마. 네, 안녕하세요.
마음껏 쓰시면 되고요.
네.
오늘은 바로 문나잇 open mic.
Wow. Wow. 아, 아 매운데 뜨거운 국물이 진짜 안 좋은데.
음.
찬물 좀 갖고 올게. 미안해, 나 얼음 테러당했어.
괜찮아. 밤 열 시에 지금. <laughs> 언니 뭐해?
얼음 바닥에 떨어뜨려서 바닥 닦느라. 아, 매워. 컴백.
하나, 둘, 셋. 마지막 무대 리허설.
고마운 우리 버디. 감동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어, 고마워.
얘 울자마자 내가 마이크로 얘 울어요!
한 번 더 물어봐.
네. 이번 주 정말 최고였던 것 같아요.
맞아, 진짜.
일요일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한 한.
그렇다면 과연 일 위의 주인공은?
네, 여자친구
반지가 제가 찾던 제가 찾던 반지는 없어가지고 원래는 더 얄쌍한 걸 껴야 되는데 좀 이렇게 두꺼운 거를 꼈어요. 두꺼운 걸 꼈고 얘는 은하가 골라줬습니다.
예쁘죠?
얘랑 얘는 은하가 골라줬어요.
예쁘죠? 은하의 센스쟁이 은하.
제 취향은 아닌데 저는 사실 이렇게 두꺼운 것보다는 좀 이렇게 얄쌍한 아이를 좋아하는 편인데 은하가 강추를 해서 껴봤는데 마치 신데렐라처럼 꼭 들어맞길래 얘가
예쁘잖아요. 야!
아, 시끄럽 사람이고 싶지 않은데.
않고 아, 그쵸, 그쵸.
아, 은하 씨구나.
네, 네.
근데 사실은 시끄럽고 싶지 않은 사람인데.
차분하고 싶어요.
네, 차분하고 그냥 그리고 말을 많이 해도 뭐 사실 시끄럽지 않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잘 들리고 약간 좀 그런다고.
꽂히는 느낌.
네, 그래서 다들 저한테 아 시끄러워 이럴, 이럴 때가 되게 여기 있는 사람들.
누가 그랬어요, 누가? 굉장히 자기애가 강한 친구들이죠?
뭐가?
조용히 해라, 은하야.
은하 언니 시끄러워요.
음악방송 대기실에서 그 짬난 시간에 돗자리를 깔고 이렇게 자가 잤는데 이제 스태프분들 그냥 어 막 그랬어 이런 톤인데 그 사이로 항상 은하가 치게리가 치게리가 어!
자자, 자자.
어! 웃음소리도 <laughs> 이런 소리가 나니까 제가 한 세 번 카운트다운을 하다가 내가 진짜 미안한데 목소리 좀만 낮춰달라고 자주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막 배려 없이 은하가 큰 소리로 얘기를 하는 건 아닌데
네. 않아.
톤 자체가.
네, 소리가 그냥 뭔가 귀에 이렇게 귀를 때리는 느낌.
톤이 높아가지고.
사실 막 같이 이렇게 할 때는 너무 막 좋아요, 언니. 막 너무 밝고 막 그런데 이제 저도 조금 힘들었던 때가 저희가 차를 다 같이 탈 때가 있었는데 여섯 명이서 제 뒤에가 은하 언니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난 차에 뒤에서 잘라 그러는데 뒤에서 그러면 이제 제가 제가
톤이신가요?
지금은 제 뒷자리거든요. 근데 저는 깜짝 놀랐는데 제 귀에 대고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멀리 있더라고요.
그 정도구나.
약간 미안했던 게 대기실에서 얘기를 해서 은하가 잠깐 나가줬어요, 대기실에서. 근데 애가 나가면서, 애가 나가면서 나가면서 이렇게 문을 열면서 내가 이렇게 서 있으면 시끄러운 사람이니까 나 잠깐 나가겠다.
되게 참새 같은데? 근데 너무 귀여운데?
은하 언니가 아기가 없다는 걸 알아서 좀 미안하고 너무 귀여우면서도 근데 내가 졸리고 아무 소리도 안 듣고 싶을 때는 정말 이렇게 꽂히거든요.
맞아.
그래서 언니한테 정말 고민이겠다 싶어요.
그리고 이따가 방송하면은 방송으로 우리를 본방사수 해주시길 바랍니다. sinb 은하.
비비비비 김즈.
우리 은하 씨 소감이 어떠세요?
어, 제가 작아진 기분이에요.
<laughs> 개인 씬 찍고 아, 단체로 물 맞는 씬 찍으면은 그냥 끝.
단체로 물 맞고
일 일차 무사 어, 뭐야?
재밌었어요.
저희 그 special 엠씨, M, 그 엠씨라죠? 엠씨라고 하긴 좀 진행을 그렇게 잘하시는 분은 아닌데 진행을
아, 이미 웃음소리로 누군지 다 티났어.
진행을 잘하시는 분은 아닌데 그냥 질문만 많아요, 질문만.
아. 아, 질문만 질문만 하고 가시겠대요.
질문을 하러 모셨습니다. 따다단.
<laughs> 네, 제가 질문을 가져왔어요.
무슨 질문을?
이게 끝나면 어, 사라질 거예요.
사라질 거예요?
이렇게 맛있는 고춧가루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런 색깔이잖아요. 근데 그, 그 고춧가루가 저희가 갈색 고춧가루였어요.
아, 진짜?
응, 그게 냉동실에 있던 게 갈색 고춧가루가 이제 유통기한이.
네?
아, 내가 생각하기엔 그게 아니었는데.
아, 진짜야.
아니야, 야, 간장, 간장 때문이었어.
아, 진짜. 아니, 하여튼 근데
수능 때 배 아프면 어쩌려고 지금. <laughs> 유통기한 지난.
내가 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내년에 수능 보면 내가 해줄게.
언니가 내년에 수능 보라고 강요한다. <laughs> 굉장히 뭔가 그래도 엄청 신경 쓰이고.
소리가 들려. <laughs> 예.
우리 방 옮길래?
음, 그냥 이렇게 하자.
음, 언니들, 언니를 이렇게 막 시키는 거야? 그렇다는. 전 끝이니까 굴러서 갈게요.
난 매일 너를 생각해. 별이 가득한 이런 밤.